보이지 않는 경계. 모두가 잠든 사이 하늘이 움직일 때 시간의 무대 뒤에 숨겨진 한 시간이 있다. 그곳에서 하늘은 지구를 향해 기운다. 그 시간은 알람 소리도 일상의 소음도 담고 있지 않다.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 세상이 아직 분심에 잠겨 있고 침묵이 도시를 베일처럼 덮는 그 시간에 존재한다. 이 영적인 시간대는 하늘이 가장 섬세하고 정밀하게 움직이는 순간이다. 혼란에 빠지지 않은 영혼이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흩뿌리는 코드들을 받는다. 이 코드는 산만한 눈으로는 포착할 수 없다. 이번 일요일은 나팔소리나 군중으로 시작되지 않을 것이다. 오직 민감한 자만이 들을 수 있는 속삭임으로 시작될 것이다. 어, 비밀리에 하늘의 소리를 듣던 이들은 이 부름을 가슴의 뜨거움으로 느낄 것이다. 갑작스레 무릎을 꿇고 싶어지는 충동, 그 이유를 알 수 없어도 말이다. 비밀 경계의 일요일은 이미 시작되었다. 시계 위가 아니라 마음속에서. 이 새벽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다. 이는 영적인 소명이다. 마치 하늘이 이렇게 말하는 듯하다. 깨어있는 자는 들어라. 경계하는 자는 받아라. 단순히 눈을 뜨는 것이 아니라 연기 깨어 있어야 한다. 많은 이들이 잠든 사이 당신은 기도하고 귀 기울이고 현존하라는 부름을 받고 있다. 이번에 풀어질 축복은 소란스럽게 오지 않고 깊이 있게 다가올 것이다. 오래된 씨앗을 적시는 가느다란 비처럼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꽃을 피운다. 그리고 이번 일요일은 풍요로울 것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일정에 따라 움직이지 않으신다. 보이지 않는 믿음의 정렬에 따라 움직이신다. 그 과정을 통해 민감했던 일 퍼센트, 침묵과 기다림, 답 없는 시간을 견뎌낸 이들, 그들은 이제 설명할 수 없지만 느낄 수 있는 무언가로 방문받을 것이다. 하늘은 이를 광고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선택받은 자는 알아차릴 것이다. 성스러운 무게가 조용히 내려올 것이다. 세상이 여전히 같은 리듬으로 돌아가더라도 그들의 마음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을 것이다. 모두가 잠든 사이 하늘이 움직일 때 깨어있는 자들을 준비시키기 위함이다. 계속하기 전에 이 영상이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깨우고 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구십구를 믿음으로 댓글에 남겨라. 이 코드를 활성화하여 당신의 삶에 나타남의 통로를 열어라. 이는 단순한 참여가 아니다. 영적인 연결이다. 보이지 않는 경계는 하나의 코드이다. 오직 영적으로 민감한 자만이 이를 해석할 수 있다. 겉으로는 평범한 일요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늘은 겉모습으로 일하지 않는다. 목적으로 일한다.
당신이 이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된 것이 아니다. 이 주기 안에 전달될 무언가가 있다. 높은 곳을 바라보는 자에게만 켜지는 빛이 있다. 일요일의 놀라움은 어둠 속에서 시작되지만 당신의 여정 전체에 울려 퍼질 빛을 가져올 것이다. 암호화된 신호. 하늘이 선택받은 자들에게 단서를 주며 준비시키는 방법. 영적인 영역에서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일은 없다. 자연의 눈에는 놀라움처럼 보이는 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며칠, 때로는 몇 주 전부터 속삭여져 왔다. 일 퍼센트에게 신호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온 암호화된 지침이다. 반복되는 이상한 패턴, 자주 나타나는 숫자, 반복되는 문구, 갑작스럽게 떠오르는 감정, 논리를 벗어나는 우연. 이는 우연이 아니다. 이는 영적인 소통이다. 하늘은 소리치지 않는다. 암호로 말한다. 선택받은 자들은 보이지 않는 것을 읽고 말해지지 않은 것을 포착하며 비정상적인 것을 신성한 예고로 해석하도록 훈련받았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에게 이번 일요일은 예상치 못한 날이 아닐 것이다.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도 당신의 영은 무언가가 오고 있음을 느낀다. 불안한 마음으로 깨어났거나 상징적인 꿈을 꾸었거나 공기 중에 다른 에너지를 느꼈을지 모른다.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에게서 뜻밖의 메시지를 받았을 수도 있다. 성경 구절을 읽거나 노래를 듣거나 이 영상과 같은 것을 우연히 접했을 때 당신 내면에서 이렇게 깨달았을 것이다. 이건 나를 위한 거야. 이 단서들은 무작위가 아니다. 이는 당신의 영혼을 하늘과의 약속된 만남으로 준비시키기 위해 짜여진 영적인 실들이다. 하나님은 새로운 계절을 준비 없이 보내지 않으신다. 메신저들은 종종 자신이 메신저인지도 모른 채 느낀다. 그들은 환경이 변할 때 느낀다. 멈춰있던 것이 진동하기 시작할 때 느낀다. 겉으로는 똑같아 보여도 내면에서 불타기 시작할 때 느낀다. 이는 예언적 분별이다. 학교에서 배울 수 없고 책에서 익힐 수 없다. 이는 고통과 기다림, 보이지 않는 것과의 친밀함 속에서 태어나는 은사다. 최근 며칠 동안 이러한 움직임을 느꼈다면 축하한다. 당신은 그들 중 하나다. 당신은 모르는 사이에 훈련받아 다른 이들이 무시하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다. 삶은 당신에게 디테일에 주목하는 법을 가르쳤다. 당신이 건너온 사막은 영적인 청각을 날카롭게 했다. 이제 신호들은 놓치지 않는다. 그것들은 당신에게 말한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것들이 당신을 정렬시킨다. 이번 일요일은 이미 예고되었다. 신문이 아니라 당신의 일상 속 숨겨진 틈에서 주의 깊게 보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꿈, 지연, 멈춤, 낯선 이에게 들은 말, 피드에 나타난 성경 구절. 이는 모두 하나님께서 말하는 것이었다. 준비하라. 다가오고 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하나의 예술이다. 일 퍼센트는 이 보이지 않는 근육을 키웠다. 그들은 행운을 기다리지 않는다. 적극적으로 귀 기울인다. 그들은 하늘이 미묘한 소통자임을 안다. 큰 일이 일어나기 전 하나님은 더 상징적이고 강렬하게 말하기 시작하신다. 이번 일요일은 우연이 아니다. 이는 당신 앞에 이미 놓인 단서들의 성취다. 준비된 마음, 준비된 자에게만 주어질 수 있는 은사. 다가오는 것은 우연의 산물이 아니다. 영적인 선물은 복권 당첨처럼 무작위로 주어지지 않는다. 하늘은 정밀하다. 마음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만 전달된다. 많은 이들이 약속의 성취를 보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잊었기 때문이 아니라 성스러운 것을 담을 그릇이 형성되고 다듬어지고 성숙해지기를 기다렸기 때문이다. 이번 일요일 다가올 놀라움은 당신이 기다리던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거듭났는지를 반영한다. 당신은 아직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변화를 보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하늘은 본다. 당신이 묵묵히 건넌 사막을 본다. 믿음으로 받아들인 아니오를 본다. 모든 것을 바쳐 옳은 선택을 했던 순간을 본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의 당신의 마음을 본다. 더 성숙하고 더 겸손하며 더 헌신적인 마음. 이는 하나님이 새 것을 심는 토양이다. 이는 비범한 것을 잃지 않고 담을 준비가 된 영혼이다. 하늘은 당신을 보상하기 위해 놀라움을 보내는 것이 아니다. 당신이 거쳐온 과정을 봉인하기 위해 보낸다. 축복은 내면의 형성의 결과다. 많은 이들은 보이는 답을 원하지만 보이지 않는 과정을 무시한다. 뿌리 내림 없이 수확을 원한다. 하지만 당신은 깊이 들어갔다. 당신은 형성되기를 허락했다. 모든 것이 보이길 외칠 때 침묵을 택했다. 선택받은 자만이 하는 고독을 견뎌냈다. 그래서 이번 일요일의 놀라움은 명예롭게 주어질 것이다. 당신이 억지로 얻어낸 것이 아니라 성숙했기 때문이다. 하늘과 당신 자신에게 준비되었다는 것을 증명했기 때문이다. 대다수는 하나님께서 큰 업적에 보상하길 바란다. 하지만 일 퍼센트는 하나님이 큰 마음에 보상하신다는 것을 안다. 완벽한 마음이 아니라 헌신적인 마음, 성장하려는 마음, 기다리려는 마음, 모든 것이 멈춘 듯 보일 때도 신뢰하려는 마음. 이번 일요일에 풀어질 은사는 평범한 것이 아니다. 이는 당신이 도달한 영적 수준과 맞닿아 있다.
이는 자아를 만족시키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활성화하기 위해 온다. 단순히 원하는 자가 아니라 요청한 것과 어울리는 자에게 주어진다. 이는 원하는 것과 준비된 것의 차이다. 원하는 것은 쉽다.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합당해지는 것, 이는 드물다. 그리고 당신은 그곳에 도달했다. 하늘이 말한다. 이제야 세상이 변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변했기 때문이다. 이번 일요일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 무언가를 풀어놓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거듭났는지를 인정하신다. 조용한 방문, 소리가 아닌 무게로 오는 기적. 우리는 신성한 것이 폭풍처럼 올 것이라 기대하지만 하나님은 미풍처럼 오시기를 택하신다. 소리를 내지 않지만 영원한 흔적을 남기는 성스러운 만남이 있다. 이번 일요일의 놀라움은 화려한 장관으로 오지 않을 것이다. 조용히, 그러나 무게 있게 올 것이다. 억압하지 않고 변혁시키는 무게, 소리치지 않고 치유하는 촉감, 설명을 요구하지 않는 영혼 깊이 느껴지는 현존, 이것이 곧 일어날 방문의 형태다. 그리고 오직 일 퍼센트만이 이를 알아차릴 것이다. 당신은 눈에 띄는 신호, 부인할 수 없는 것, 장대한 것을 기대했을지 모른다. 하지만 하늘은 당신에게 미묘함의 가치를 깨닫도록 훈련시키고 있다. 이번 일요일에 풀어질 놀라움은 평범한 대화, 흔한 전화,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의 감각으로 위장되어 올 수 있다. 하지만 그 뒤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을 것이다. 다가오는 방문은 예언적 인장을 지니고 있으며 소란스럽지 않더라도 깊을 것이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같아 보여도 당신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모든 기적이 화려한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는 것을 분별하려면 영적 성숙이 필요하다. 많은 이들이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 그들은 전사 메시아를 기대했지만 그는 어린 양으로 오셨다. 이번 일요일의 방문도 마찬가지다. 눈이 아니라 영으로 감지될 것이다. 당신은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는 소수일 것이다. 하나님의 임재는 조용히 내려올 때 오히려 더 강력하게 움직인다. 틈새로 들어가고 내면에 스며들며 잊혔던 부분을 되찾는다. 세상은 다가올 일을 무시할지 모른다. 산만한 이들에게는 평범한 일요일로 보일 수 있다. 하지만 당신에게는 분수령이 될 것이다. 내면의 분위기를 바꾸고 영적 자세를 변화시키며 시간과 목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것이다. 외부에서 아무도 당신에게 일어난 일을 알아차리지 못할지 모른다. 하지만 당신은 알 것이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하다. 진정한 방문은 증명할 필요가 없다. 내면의 변혁이 가장 큰 증거다.
그러니 이번 일요일 민감하라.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마라. 갑작스러운 가벼움을 무시하지 마라. 포옹, 음악, 침묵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하나님이 오신다. 세상이 기대하는 방식이 아니라 영이 필요로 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그가 오시면 당신은 알게 될 것이다. 설명할 단어가 없더라도 당신의 영은 증언할 것이다. 하늘이 나를 방문했다. 숨겨진 보상. 하늘이 당신이 어둠 속에서 겪은 것을 존중한다. 아무도 보지 못했지만 하늘이 결코 잊지 않은 것들이 있다. 세상이 잠든 사이 베개 위에 떨어진 눈물, 흐느끼며 속삭인 기도, 조용히 지킨 금식, 마음속으로 피를 흘린 포기, 이 모든 것이 기록되었다. 어떤 고통도 헛되지 않았다. 충실함으로 한 어떤 선택도 하나님 앞에서 놓치지 않았다. 그리고 이번 일요일 보이지 않는 것이 존중받기 시작할 순간이다. 공개적인 폭발이 아니라 조용하고 정당하며 신성한 보상으로 지극히 높은 분의 보좌에서 직접 충실히 과정을 견딘 자들에게 온다. 당신은 아마 여러 번 물었을 것이다. 이게 과연 가치가 있었나? 가치가 있었다. 하늘은 모든 것을 보았다. 즉각적인 결과 없이 믿음으로 한 모든 것이 이제 비밀스러운 수확으로 돌아오고 있다. 일요일의 놀라움은 무작위 선물이 아니다. 이는 당신이 순종으로 뿌린 모든 것의 영적 귀환이다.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 고통, 관계를 희생한 선택, 좌절의 외침을 삼킨 침묵, 이 모든 것이 영적인 씨앗으로 변했다. 그리고 이제 싹이 트고 있다. 일 퍼센트는 비밀리에 구축하는 것이 무엇인지 안다. 그들은 박수를 기대하지 않는다. 신성한 방향을 기대한다. 그들은 누구에게도 증명하려 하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시는 분을 기쁘게 하려 한다. 그래서 다가오는 보상은 명성이 아니라 평안으로 올 것이다. 스포트라이트가 아니라 정열로, 명예가 아니라 예언적 답으로. 하늘이 보상할 때는 물질을 주는데 그치지 않는다. 분위기를 바꾸고 문을 열고 순환을 깨며 운명을 활성화한다. 지금 천사들이 움직이고 있다. 당신이 겪은 것을 기록한 문서를 가지고 이번 일요일 무언가가 풀어질 것이다. 사회적 공로가 아니라 영적 정의로 보내지는 무언가. 하늘에는 명예의 방이 있다. 거기에는 즉각적인 보상 없이도 충실했던 이들의 이름이 보관되어 있다. 지쳐도 계속한 이들, 이해하지 못해도 예배한 이들, 상처받아도 용서한 이들. 하늘은 지금 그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그들 중 하나다. 준비하라. 주어질 것은 자연의 눈으로 설명할 수 없다. 하지만 당신은 느낄 것이다. 어깨에서 무게가 내려갈 것이다. 마음에 확신이 올 것이다. 두려움의 자리에 평안이 자리 잡을 것이다. 이번 일요일은 보이지 않는 수확이 현실로 나타나는 시작이 될 것이다. 세상은 이해하지 못할지 모른다. 하지만 당신은 알 것이다. 이는 하늘이 내가 어둠 속에서 겪은 것을 존중하는 것이다. 살아있는 증언. 놀라움은 당신을 위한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놀라움이다. 축복을 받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있다. 축복이 되는 것이다. 이번 일요일은 하늘이 당신의 삶에 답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의 조용한 변혁을 세상 앞에 드러낼 것이다. 당신은 하늘이 여전히 말하고 움직이며 변혁시킨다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다. 다가오는 놀라움은 당신이 볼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이 당신 안에서 볼 것이다. 하나님이 깊이 만지시면 분위기가 변한다. 에너지가 변한다. 표정이 변한다. 영적 자세가 등불처럼 솟아오른다. 비록 입술은 침묵하더라도 당신은 구체적인 답을 위해 기도했을지 모른다. 하지만 다가오는 것은 그 이상이다. 하늘은 당신의 삶을 살아있는 증언으로 사용하려 하신다. 말이 아니라 현존으로. 당신의 내면 변혁은 영적 주파수를 발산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는 끌어당기고 깨우며 활성화한다. 주변 사람들은 무언가 다르다고 느낄 것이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알아차릴 것이다. 이는 당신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무언가가 되는 것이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손길의 예언적 표현. 하늘이 헌신적인 사람을 만나면 그를 신호로 만든다. 이것이 지금 당신에게 일어나고 있다. 이번 일요일의 놀라움은 당신에서 끝나지 않고 당신을 통해 흐른다. 당신의 삶은 길 잃은 이들에게 조용한 답이 될 것이다. 당신은 하늘의 빛이 반사되는 깨끗한 거울이 될 것이다. 어디에 있든 어떤 계절이든 당신이 받을 손길은 사라지지 않는다. 이는 일시적이지 않고 당신의 영을 새길 것이다. 그래서 이 순간은 경외를 요구한다. 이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활성화다. 이번 일요일부터 당신은 더 이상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발산하는 자가 될 것이다. 당신의 길을 걷는 이들은 무언가가 변했음을 느낄 것이다. 하늘의 놀라움은 당신을 내면에서 형성했고 이제 외부로 넘쳐 흐르기 시작한다. 과시가 아니라 조용한 부름으로. 당신은 하늘이 인간들 사이에서 여전히 일한다는 살아있는 증거가 될 것이다. 도미노 효과, 멈추지 않을 무언가의 시작. 이번 일요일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하지만 평범한 시작이 아니다.
이는 당신의 운명의 영적 판에 미리 쓰여진 순서의 첫걸음이다. 다가올 놀라움은 단일적이고 고립된 것이 아니라 정적인 것도 아니다. 이는 줄지어 선 도미노의 맨 위를 부드럽게 밀어주는 것과 같다. 모든 것이 그로부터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 몇 년간 멈춰 있던 것이 흐르기 시작할 것이다. 기다림이 방향으로 변할 것이다. 침묵이 신호로 바뀔 것이다. 하늘은 무언가를 풀어놓는 것뿐만 아니라 주기를 열 것이다. 이번 일요일의 속삭임으로 시작되는 것은 영적 실현의 눈사태가 될 것이다. 하늘이 말하는 듯하다. 이제 당신이 준비되었으니 더 이상 막을 것이 없다. 더 이상 같은 정체는 없을 것이다. 당신은 리듬을 느낄 것이다. 당신의 삶을 장악하는 예언적 박동. 올바른 연결이 나타날 것이다. 답이 맞춰질 것이다. 죽은 것 같던 기회가 부활할 것이다. 움직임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당신은 첫 번째 도미노다. 나머지는 뒤따를 것이다. 이 순간을 분별하는 일 퍼센트는 개인적 기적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주변을 활성화하는 대리자가 될 것이다. 당신의 변혁은 전염력을 지닐 것이다. 이번 일요일 이후 당신이 지닐 것은 분위기를 건드릴 것이다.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움직이는 것이다. 당신은 깨달을 것이다. 평범한 일요일, 이 영상 같은 것, 불타는 말씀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멈추지 않았다. 이 주기는 감정적 강렬함이 아니라 영적 일관성에 관한 것이다. 오고 가는 파도가 아니라 당신을 더 깊은 물로 이끄는 꾸준한 조류일 것이다. 사물의 리듬이 변하는 것을 볼 것이다. 답이 더 빨리 올 것이다. 직관이 날카로워질 것이다. 분별이 확장될 것이다. 이 도미노 효과는 하늘에서 직접 작동되었다. 당신의 힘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당신의 충실함의 결과로 흐름의 시간이 왔다. 늦어졌던 것은 가속될 것이다. 막혔던 것은 풀릴 것이다. 시들었던 것은 물을 받을 것이다. 일시적 기적이 아니라 새로운 걷기의 방식으로 음, 당신은 더 이상 목적을 쫓지 않을 것이다. 목적에 이끌릴 것이다. 이번 일요일은 긴 열매 맺는 계절을 시작하는 영적 밀침이다. 하늘은 당신에게 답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앞으로 밀어주는 것이다. 당신은 안다. 이 영상은 모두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그리고 당신이 여기까지 와서 모든 말씀이 당신에게 직접 말하는 듯 느껴졌다면 이 메시지는 당신의 영에 보내진 것이다. 내용이 아니라 코드에 관한 것이다. 오직 일 퍼센트만이 포착할 수 있는 영적 주파수가 있다. 귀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이번 일요일은 전환점이다. 일요일이기 때문이 아니라 외부의 시작이나 끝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 준비와 하늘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 사이의 비밀스러운 동기화 때문이다. 오랫동안 하나님은 당신을 어둠 속에서 형성해 오셨다. 당신의 인식을 훈련시키셨다. 당신의 영을 빚으셨다. 그리고 이제 인장이 놓였다. 활성화가 풀렸다. 첫 번째 도미노가 이미 건드려졌다. 당신은 이를 느낄 것이다. 감정이 아니라 내면에서 자라는 확신으로. 다가올 것은 설명할 수 없다. 오직 경험할 뿐이다. 그리고 너무 현실적이어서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비록 즉시 보이지 않더라도 당신은 일 퍼센트 안에 있다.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작지 않다. 평범하지 않다. 세상을 감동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설계를 이루기 위한 것이다. 하늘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는 계시와 신성한 만남, 영적 활성화의 긴 여정의 시작일 뿐이다. 그리고 이 말씀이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불태웠다면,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불태우고 다른 이들에게 전할 부름을 느낀다면 채널 회원이 되어 맞춤 이모지와 회원 전용 영상에 접근할 수 있다. 당신의 지원은 이 성스러운 공간을 계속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는 Super Thanks를 남겨라. 여기 뿌려진 모든 씨앗은 누군가의 기적의 일부가 된다. 당신의 지원은 단순히 금전적이지 않다. 이는 에너지적 증폭의 행위다. 영적으로 울려 퍼진다. 모든 기부는 채널 유지와 당신의 삶을 건드린 이 영상 같은 새로운 영상 제작에 사용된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라, 공유하라, 다시 보라. 일요일은 이미 시작되었다. 하지만 놀라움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